오늘 말씀 열왕기하 25장 18절에서 21절입니다. 열왕기하 25장 18절에서 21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위대장이 대제사장 스라야와 부제사장 스바냐와 성전 문지기 세 사람을 사로잡고 또 성중에서 사람을 사로잡았으니 곧 군사를 거느린 내시 한 사람과 또 성중에서 만난 바왕의 시종 다섯 사람과 백성을 징집하는 장관의 서기관 한 사람과 성중에서 만난 바 백성 60명이라. 대장 느부사라단이 사로잡아 가지고 립나 바벨론 왕에게 나아가매 바벨론 왕이 하맛 땅 립나에서 죽였더라.
그들을 다 쳐
이와 같이 유다가 사로잡혀 본토에서 떠났더라. 아멘. 자, 예레미야 52장 보시죠. 예레미야 52장 24절. 24절에서 27절 말씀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사령관이 대제사장 스라야 부제사장 스바냐와 성전 문지기 세 사람을 사로잡고 또 성 안에서 사람을 사로잡았으니 곧 군사를 거느린 지휘관 한 사람과 또 성중에서 만난 왕의 내시 7명과 군인을 감독하는 군지휘관의 서기관 하나와 성 안에 만난 평민 60명이라. 사령관 느부사라단은 그들을 사로잡아 립나에 있는 바벨론 왕에게 나아가매 바벨론의 왕이 하맛 땅 립나에서 다 쳐 죽였더라. 이와 같이 유다가 사로잡혀 본국에서 떠났더라. 아멘. <clears throat> 오늘 살펴볼 이스라엘 인물은 스라야입니다. 스라야.
스라야는 이 여호와께서 고집하신다라는 뜻이 있는 이 제사장입니다. 제사장, 대제사장, 그것도 그러니까 제사장들이 다 있는데 으뜸이라는 거죠. 총책임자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성경을 말씀을 보면서 이 스라야의 그 시대를 좀 살펴보면 이 이스라엘 유다의 20대 왕 마지막이 시드기야입니다. 이 시드기야는 이 자기가 보는 앞에서 자기의 자녀들이 다 잡혀가서 죽고, 그리고 두 눈을 빼가지고 빼버렸다라고 하는 내용이 이 시드기야 왕의 보면 봅니다. 그러니까 왕의 가족들도 죽고 왕의 눈이 빠졌다라고 하는, 뺐다라는 말은 이스라엘의 멸망의 시기. 그래서 유다 백성이 바벨론으로 강제 이송된 사건. 그래서 이 이스라엘이 바벨론에게 멸망을 당하는데 그냥 전쟁해가지고 싹 당한 것이 아니라 여호야긴 왕 때부터 여호야긴, 여호야김, 시드기야 왕 때부터 차례대로 포로로 잡혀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왕이 있는데도 나라가 바로 서지 못하고 바벨론에게 포로로 잡혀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면 얼마나 지금 이스라엘이 타락되어 있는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얼마나 심판으로 몰고 가시는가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주전 이 586년에 일어난 이 두 번째 강제 이송은 유다 땅에 남아있던 많은 백성들을 바벨론으로 보냈는데, 오늘 예레미야서와 이렇게 연관해서 읽었던 말씀을 보면 예레미야 선지자가 그때 활동했던 선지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용이 비슷하죠. 비슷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 대제사장이 있던 때나 선지자가 있던 때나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강제로 바벨론에게 붙잡아가는 숫자들이 기록되어 있는데, 거기 이 처음 강제로 이송한 사람들이 1만 명이고, 그리고 또 많은 사람들이 바벨론에 잡혀가서 죽었다고 그랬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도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오늘도 말씀 보니까 하맛 땅 립나에 다 쳐 죽였더라 그랬어요. 여러분, 죽였더라라고 하는 이 단어의 뉘앙스를 보면 자기 생명에 의해서 죽은 것을 얘기하지 않아요. 누군가에 의해서 생명이 강제로 끝나는 것입니다. 그것도 비참하게. 그게 어느 때냐? 지금 스라야 대제사장이 활동하고 있던 시대, 예레미야 선지자가 활동했던 시대, 이스라엘의 마지막 왕이었던 시드기야의 왕 때 일어난 일들이라는 것입니다. 이 스라야는 아사랴의 아들이요 여호사닥의 아버지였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스라야는 사독의 후손으로 시드기야 왕 때 대제사장으로 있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마지막 왕 때의 대제사장으로 있었다. 그러니까 나라가 포로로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가고 나라가 이제 풍전등화와 같이 언제 이제 나라가 패망할지 모르는 그때의 대제사장으로 있었으니까 그 마음이 어떻겠어요? 얼마나 아팠겠어요? 얼마나 또 돌아오라고 했겠어요? 얼마나 회개하라고 했겠어요? 그런데 이미 죄악이 만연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돌아오기는커녕 어떻다고요? 더 우상을 섬기고 더 세상을 섬김으로 말미암아서 결국은 시드기야 왕을 마지막으로 이스라엘이 바벨론에게 포로로 잡혀가고 말았다는 것이에요. 왕과 백성이 모두 타락하고 우상숭배 이방신을 섬기는 탈선의 시대에 서두에도 말씀드렸듯이 대제사장으로서 감당한 그런 직분을 감당한다는 것은 굉장히 힘들고 어렵고 고독한 삶. 근데 오늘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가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고독함, 슬픔이 아니겠는가. 오늘도 어떤 분이 그래요. 목사님의 형이 있는데 동생이 목사에게 이게 이번에 설 때 이제 저희들 못 갑니다 이라고 얘기하는데 말씀 그 어기에 야, 그 교인들 왜 그러냐, 교회가 왜 그러냐 그래. 나 교회 다닌다고도 말도 못하겠고 동생이 목사라고도 얘기하지도 못하겠다 그렇게 얘기해요.
슬픈 현실 아닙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 시드기야, 이 스라야 대제사장의 역할도 바로 이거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고 이런 모습들이 돼야 되는데 이런 것들이 도저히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남쪽 유다의 말기 영적인 상태가 얼마나 비참할 정도로 불행한 시대였는가라는 것이. 근데 우리는 나라가 망하는 그런 시대는 아니잖아요. 전염병이라고 하는 코로나19라는 이런 것 때문에 지금 힘들어 하잖아요. 그러면 어떤 면으로 봐서는 똑같은 상황이다 이겁니다. 당시 사회적 분위기나 왕들의 성향이 영적 부패로 일관되어 있기 때문에 대제사장이라는 성직도 사실은 무력하기 짝이 없다. 아무리 얘기해도 회개하십시오. 하나님께 돌아오십시오. 그잖아요. 아무리 선지자들이 얘기를 해도 이미 죄로 인해서 만연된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왔냐 말이죠. 안 돌아왔다. 이런 상황에서 스라야 대제사장이 자기의 성직을 감당한다는 것이 얼마나 힘이 들었겠는가라는 것이. 스라야는 어떻게 보면 그 시대의 영적 타락을 막지 못하고 선민의 멸망을 바라보면서 세상을 산다는 것이 참으로 괴로웠을 것입니다. 그래서 스라야의 마음을 생각하니까 지금 현대를 살아가는 오늘 기독교인들의 마음, 꼭 저의 마음 같아요. 참 그냥 주일이 되고 예배가 되면요 슬퍼요, 슬퍼. 오늘도 그냥 주일날 3명 방송 다 담당하시는 분 한 5, 6명 예배를 드리는데 참 정말 마음이 슬프더라고요. 언제까지 이렇게 예배를 드려야 되나.
결국 이스라엘은 어떻게 됐습니까? 느부사라단이 예루살렘을 세 번째 공격하여 완전히 함락시켜버렸다. 예루살렘을 한 번에 끝난 게 아니에요. 한 번, 두 번, 세 번. 성경에 세 번이라고 얘기하지만 이 말은 세 번은 여러 번이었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여러 번 회개해라, 회개해라, 돌아와라, 돌아와라 했건만 이스라엘은 돌아오지 않았어요. 결국은 바벨론에게 멸망하고 결국은 나라가 패망하고 말았습니다. 근데 이 스라야 대제사장이 두 눈으로 제사장 직분을 담당하는 이 스라야가 나라가 망하는 것을 이 두 눈으로 본다고 하는 것, 목격한다고 하는 것, 얼마나 슬픈 일인가. 얼마나 가슴을 치고 통곡하며 민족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울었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예배드려야 될 성전은 불이 타고 성전의 기명들은 다 뺏겨가지고 바벨론으로 이송이 되고 성전에 입혔던 금까지도 벗겨갈 만큼 예루살렘의 마지막은 비참했다. 이걸 보니까 우리나라 일제시대 때 그 생각이 나더라고요. 일본 사람들이 우리나라 일제시대 때 하여튼 쇠라고 하는 쇠라는 부치, 금, 뭐 동 이런 것들은 그냥 다 시골에 가가지고 막 다 빼서 다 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심지어는 어떤 가정은 이런 것들을 안 뺏기려고 우물 속에다 집어 던져놓고 우물을 막아버렸대. 그러니까 바벨론이 성전을 불태우고 성전의 기명들은 다 바벨론으로 이송해 가버리고 심지어는 성전에 입혔던 금까지도 벗겨갈 만큼. 그러니까 좀 생각해 보세요. 사람만, 이 백성만 이 전쟁이라는 것이 언젠가 그런 얘기 드렸잖아요. 전쟁이 나면 그 상대가 가장 먼저 다루는 게 뭐냐면 사상이라니까요. 그냥 침범하고 그냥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들의 사상을 무너뜨려요. 그래야지만이 흐트러지니까. 그러니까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신이라는 것 존재가 성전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부터 깨뜨리는 거예요. 그것도 예배드리는 성전까지도.
대제사장으로 성전을 지키고 법의 의전을 수행하던 스라야로서는 얼마나 안타까우고 얼마나 침통했겠나, 얼마나 가슴을 치고 통곡했겠는가라는 것이죠. 스라야는 유다 나라에 대해서 영적인 부흥을 또 책임지지 못했다는 그 이 한탄함, 그죠? 내가 저 민족들을 회개하게 하지 못했다는 저 슬픔이 얼마나 스라야의 마음속에 강하게 있었겠는가. 그 고통, 나라를 잃어버리는 고통, 성전에 불타고 성전의 기근을 뺏기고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지 못했던 이 스라야의 마음이 자기가 사명을 감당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그 시대적 흐름이 얼마나 컸겠는가. 어떻게 하면 희생을 하고라도 나라 멸망을 막지 못하고 성전을 끝까지 지키지 못한 자신의 얼마나 원망스러웠겠는가. 근데 혼자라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 세상은 혼자 되지 않는 것들이 너무 많아요. 오늘 스라야가 아무리 외치고 부르짖었지만 안 됐잖아요. 스라야는 이 슬픈 역사의 목격자로 결국은 립나에 끌려가 피살되고 말았다라고 하는 것이 이 스라야의 마지막입니다. 오늘 저는 이 스라야를 보면서 교훈과 적용을 생각해 본다면 사람들에게 또 믿음의 성도들에게 맡겨진 사명은 그 자신의 생명만큼이나 중요하다. 어떻게 보면 스라야는 자기가 맡겨진 일에 대해서 최선을 다했던 사람이었다. 목숨을 바쳐가면서까지도 아마 다했던 사람이었을 거라는 거예요. 타락과 범죄가 세상을 지배할 때라도 하나님이 맡겨주신 내 직분을, 하나님께 맡겨주신 내 사명을 잘 지킬 줄 아는. 그러니까 믿음의 사명이라고 하는 것은 내 의지보다 더 강하고 환경의 지배보다 더 몇 배 더 강해야 돼. 그래야지 스라야와 같은 사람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숨겨져. 오늘 우리 반석제단의 모든 성도들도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사명, 그 소명 잘 기억하셔서 코로나19 가운데 어려운 가운데서도 자기 본연의 자리에서 신앙을 잘 지키는 성도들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559장입니다.
사철의 봄바람 불어있고 하나님 아버지 모셨으니 믿음의 반석도 든든하다. 우리 집 즐거운 동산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어버이 우리를 거이시고 동기들 사랑이 뭉쳐있고 기쁨과 서름도 같이하니 항간의 조가도 천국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아침과 저녁에 수고하여 다같이 일하는 온 식구가 안상에 둘러서 먹고 마셔 여기가 우리의 낙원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고마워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오늘도 스라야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주어진 사명 잘 감당하는 복된 성도들, 가정, 자녀들 되기 위해서 기도하시고, 특별히 여러분 자녀를 위해서 기도 제목들 기도하시다가 예배를 마쳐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주님 앞에 돌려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환경 가운데 믿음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축복의 자녀로 삼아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스라야가 마지막 시드기야 왕 때에 아버지 그에게 어려움과 고통이 있었지만 자기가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하여 결국 순교하는 모습으로 보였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 소명 잘 감당하는 믿음의 성도들 다 되도록 도와주시고 코로나19 때문에 우리의 신앙이 나태해지지 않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늘의 소망을 이루어가기를 원합니다. 주의 능력을 이루어가기를 원합니다. 주의 말씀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은혜